오! 됐어. 얼마 끊길 거나요? 과연? 안 끊길지? 안 끊길지? 저쪽 뭐지? 스티브인가? 스티브 같죠? 아, 스티브가 기술, 아, 이거 뭐지? 제가 태그 하던 사람이라, 예. 자, 동기 중. 제발 여기서 끊기지 마라. 아, 제발. 됐다. 된 것 같다. 오케이. 한번 볼까요? 아우, 이거 손, 땀. 아, 근데 왜 이렇게 폴 좀 못생겨진 것 같지? 아씨, 좆됐다. 아씨. 오케이, 할 수 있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. 아자! <laughs> 어우. 야, 들어갔어, 들어갔어. 어우. 오, 좋아요. 아, 아. 아, 잡기야? 아우, 씨, 오랜만에 잡기 보네요. 아, 자, 할만한데? 생각보다. 사람이 하는 것도 할만해요. 원투, 원투. 걸렸죠? 아, 하나 더 할 수 있었는데. 붕권! 자, 이겼다. 오!